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카닷컴 임 대표입니다. 한 2주 전에 오셨죠?
예,
예, 2주 전에 그 허위매물 피해자 영상 앞에 보이겠지만 오늘은 환불 받으러 오셨는데 허위딜러가 약속한 날짜가 오늘이에요.
예.
예, 오늘이기 때문에 오늘 방문하셨습니다. 근데 아직 허위딜러랑 통화를 아직 안 했어요. 근데 이놈들이 지금 해줄지 아니면 이놈들이 또 정말 우리말로 개아리를 칠지는 몰라요. 일단 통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임카예요. 예, 지금 저 피해자 지금 오셨는데 이거 매도인감 우리가 발급해줘야 되잖아요.
네, 주소지 드려야 돼요. 어제 견적서 내놨어요.
그러면은 저 뭐야 매도인감 언제 보내줄래요?
주소지요?
네, 주소지.
따로 그 주소 저 메시지로 보내드릴게요.
문자를 보내주고 그럼 이분은 돈을 어떻게 받으면 되는 거죠?
인터넷에서 쓰신 거 그거 받으시고서 나중에 차 보내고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차값은 얼마 쳐주냐고 이거를.
차값이 의미가 없잖아요 지금. 제가 가져가야 되는데 쓰신 그대로 받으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2,480만 원 중에 100만 원 받으셨다며. 그럼 2,380만 원만 받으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은 계좌번호 찍어주면 돼요?
네.
그럼 이분 계좌번호 찍어드릴 테니까 입금하면은 이거 저 뭐야 오늘 바로 그 캐피탈 취소해 줄 테니까 나한테 그 저 매도용 주소 문자 보내주세요. 내가 계좌번호 보내줄게.
손님한테 보낼게요.
네, 손님한테 보내세요. 자, 일단 2,380만 원 받으면 되거든요.
예.
요놈한테 그 계좌번호를 보내세요.
제 계좌번호요?
아, 진짜 싸가지가 없는데 정말 욕을 한 바가지 해주고 싶지만 선생님 피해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laughs> 내가 이놈한테 선생님 계좌번호를 주세요. 일단 다행히 뭐 이놈이 진짜 싸가지는 없지만 일단은 뭐 전액 환불 지금 받는 거잖아요. 예, 일단 전액 환불하고 막 전화해서 욕을 해주고 싶은데 아주 싸가지가 없어요, 이 새끼가. 결과적으로는 뭐 저도 뭔가 마음이 좀 편해진 건 사실이에요. 근데 아직까지 이렇게 허위 딜러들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개탄스럽고요. 경찰관 분들이 정말 적극적으로 꼭 사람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정말 이래야지만 이슈가 돼야지만 강력한 조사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정말 하루하루 고통이에요. 피해자분들 보면은. 그리고 대다수의 피해자분들이 힘들게 사시는 분이에요. 진짜 궁지에 몰아넣고 있는 거거든요, 피해자분들을. 그렇기 때문에 정말 경찰관분들이 조사를 철저하게 해가지고 정말 처벌을 강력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지금 남아있는 허위 딜러들이 싹 없어져요. 제 생각으로는. 자, 일단 선생님 송금이 들어오고 나서 다시 방송을 준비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카닷컴 임대표입니다. 이제 선생님 한 2주 정도 고생하셨죠?
예, 이제
예, 지금 허위 딜러가 뭐 돈이 없다고 뭐 지네들 핑계지만 선생님 전에 10원짜리 하나 다 받으신 거예요?
예, 받았습니다.
그죠?
고맙습니다.
예, 차량을 다 납품하고 그러니까 1,050에 매입한 차를 선생님은 2,480만 원에 사신 거예요. 무려 한 1,200 정도 이상을 바가지 쓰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바가지가 아니라 사기를 당하신 거죠. 근데 전액 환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다행이고요. 뭐 정말 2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하셨고 뭐 선생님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 뭐, 견물생심이라고 너무 욕심 부리고 차를 싸게 살라고 하다가 이렇게 벌을 받았는데 다행히 또 천사 같은 분이 나타나셔서 저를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예. 아, 네네. 아, 네네. 네. 아, 아닙니다. 예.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견물생심 맞네요. 맞습니다. 욕심을 부리면 끝이 없죠. 근데 욕심에는 화가 뒤따라옵니다. 예, 싸고 좋은 차 없다. 사실이고요. 물론 비싸고 안 좋은 차도 있습니다. 예, 하지만 싸고 좋은 차 없으니까 정말 그런 매물 보지 마시고요. 예, 선생님 마음고생 하셨으니까 자, 이 선생님은 100% 환불로 마무리되었다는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직 저희 영상에 준비된 영상에 편집은 다 해놨으나 아직 환불이 이루어지지 않는 분들이 두 분 계세요. 지금 허위딜러를 계속 쪼고 있지만 얘네가 지금 아직 돈을 마련을 못했습니다. 환불 다 받으면은 영상을 또 시원하게 업로드 해줄 테니까 우리 피해자분과 또 임카닷컴에 뜨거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